화이팅!
파이팅.
어우.
아나 좀 느려요. 제 수면 빠졌다.
라, 자리야, 차, 자리야, 잘, 자리야, 잘.
야, 야,
라인 부조화예요.
중앙 드릴게요.
라인 힐 밴?
라인 다시, 자리야, 자리야.
디바 부조화예요.
알갈이에요, 알갈.
야타가 먹을게요.
케어, 다시.
어, 야타가 먹고 있어요.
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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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 드렸어요.
어우!
라인 필.
나이스.
가자, 이.
맞아. 아, 디바 개핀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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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살려.
라인 살려야 돼, 라인 살려야 돼.
아니, 살려.
자리야, 자리야 빼요.
야, 야, 오른쪽 가, 오른쪽 가.
자리야 빼요.
오오오오오, 나 방벽이 없어.
자탄 쓸게요, 그냥.
초월 있어요. 손초월 할게요.
망치 있어요?
주방 사 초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알갈.
라인 부조화예요.
와, 우리 디바 짱.
상대 방벽 거의 다 뺐다.
나이스. 상대 망치 있을 것 같아.
오른쪽 온다. 오른쪽 간다. 빨리 와요, 여기.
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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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
오른쪽, 오른쪽.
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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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.
아, 넣었다.
나이스. 라인부터.
아, 나 죽었다. 아.
괜찮아, 괜찮아. 어, 이러면 안 괜찮은데?
자리야 부조화예요, 일단.
뭐야.
빼면서 해보자.
또 빼면은 거점에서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?
안 돼! 우리 짱나.
<laughs> 미안해요.
안 돼!
상대 자탄 팔십이에요. 아마 있을 거예요.
네.
뭐야, 방금 팔십이라고.
와.
네, 근데 아마 있을 거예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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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다시 추가시 나이스.
나이스, 쟤네 다 탔다 줬어요. 자자, 자자랑.
네, 아, 네.
쟤네 망치도 빠지지 않았나?
망치 빠졌, 안, 아, 안 빠졌을 건데?
자리, 앞에서 자리 잡고 있자, 이거.
빨리 나오셔야 돼.
막, 막았나?
아, 조심.
쭉 밀어요 이제. 쟤네 궁 없어. 이거 밀어도 돼.
디바, 디바 지지는 중. 이거 바로
쭉 밀어, 쭉 밀어, 쭉 밀어, 쭉 밀어.
알갈. 디바, 디바 힐 밴.
자리야 부조화예요.
일단 필.
디바, 디바. 디바 개피에요, 오른쪽에.
좋아요.
어, 나, 아, 나 죽겠다.
짤. 야타 짤. 디바랑 야타 없어요. 이거 들어가도 돼.
나이스.
들어가, 들어가도 돼 이거.
어, 뒤에, 뒤에 또 하나. 야야야야, 야.
아, 디바 개핀데.
아니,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상대, 아, 다 썼네. 오케이.
다시 가요.
빨리 와줘. 다 넣었다?
거기. 라인,
뭐야 이거.
아, 근데, 난 필.
라인 부조화예요.
베라 필.
나이스.
잘해, 잘해.
나이스.
어, 나 잠시만 자살인데? 아, 아, 씨.
점수 일 대 영.
뭐야, 먹어요.
오, 사, 삼, 이, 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화이팅.
파이팅.
야, 너무 아픈데?
가요, 라인.
원딜이야.
먼저 들어와요. 먼저 들어와야 돼 이거.
쟤네 야타, 야타 못, 못 들어왔어요.
주방 삼 초, 주방 이 초.
라인 부조화예요.
주방 있어요. 주방 드릴게요.
알갈이에요?
뭐 어디서 주는 거야?
아, 뭐야.
라인 필이야.
아, 아나 이런 번만.
빼면서 하자.
나, 나 힐 돼?
그니까, 야타.
야타 볼게, 야타 볼게.
어, 네. 아나 이런 번만 뒤에. 아나 이런 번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감사합니다. 라인 재워놨어요.
안 깨울게.
우리 라인 힐 밴.
얘가 죽었어, 얘가 죽었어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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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얘 디바 있어요? 디바 개피예요?
우리 야타 물려요.
빵이요. 어. 루슈,
루슈, 루슈.
루시우 공짜다.
루슈.
루시우 공짜다.
자, 루시우 개피야.
저거 잡자.
힐 pack, heal pack.
왜 heal pack 왜?
초월 있어요?
선망치.
상대 중앙 빠졌어. 얘도 봐.
라인 필이야. 우리 라인 필이야.
아,
이거 너무 아깝다.
빼봐.
이거 호응 못해.
다 누웠는데.
내가 호응 하라고 쓴 거 아니야. 빼라 쓴 거야.
와, 다 누웠는데 저게 안 죽어.
배 아파.
빼자.
이러면 진입할 궁이 애매해지는데?
다섯 타임 봐야 되는데.
아, Jesus.
라인 힐 밴?
Jesus.
오른쪽으로 가자. 여기 뚫을 필요 없어요.
오른쪽, 오른쪽.
어, 있어요. 딜라인 힐 밴이야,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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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 풀렸다. 아, 씨.
피터님!
오, 먹지 마.
나 그냥 죽을게요.
미안해.
아이, 괜찮아요.
아씨!
아, 나 오른쪽 마우스 풀렸다. 오른쪽 갈게요.
우리 다 왔어요?
오른쪽으로 가.
어우, 우리 선망치?
초월 있어요?
어, 자탄 안에다가 써, 자탄.
얘네 살려서 왔어.
상대 중앙 빠졌어.
아이씨.
아, 나 저 자리 잡을 수 있나?
자리 부조화예요?
알갈.
우리 거점 밟아야 돼, 이제. 거점 밟아야 돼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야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라인하고 간다.
안 돼! 비빌게요.
한 삼십 초만 비벼줘요.
점수 일 대 일.
윈스 나왔다.
어두웠다.
다리로 가시죠.
삼, 이, 일. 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어디로 가는 거야?
다리, 다리, 다리. 다리, 다리.
다리, 다리.
흰방?
응.
정면, 정면이야.
그냥 거점 안에, 안에 하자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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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우리 디바이래.
나이스. 중앙 잘못 들어왔어요.
맞아야 돼. 아, 아니.
자리 힐 밴.
중앙 사 초.
뭐예요? 풀렸어?
그 라인 방법 관리 안 되지.
라인 부조화예요.
먹으면서 하자 이거. 라인 케어, 라인 케어.
알갈이에요, 알갈.
내가 수면 맞았어.
네.
완벽히 평화로.
아, 왼쪽에 디바 돈다.
좀 있으면 초월 차요.
다 먹었다.
나이스.
나이스.
라인 필. 자리야 필.
오른쪽에 디바, 디바.
<laughs> 나이스.
루시 살아간다. 왼쪽에.
초월 있어요? 선초월 할게요.
아.
어, 그, 힐 켜주실 수 있어요?
흰방 간다.
네, 됐어.
형, 렛츠고.
자주 하면 돼요. 한 길게 해서.
미안.
어, 나이스.
와, 이거 멍, 있는 건데?
네, 개피예요.
왼쪽.
와, 돌진으로 자리가 떨갔다. 와, 개뽀록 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우리 팀 어쩐다.
<laughs> 잘 자요.
얘네 망치 아직 안 빠, 아, 빠졌지?
수면총 빠졌어요.
네.
디바 던졌는데?
라인 부조화요, 라인 개피.
디바 필. 디바 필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라인 개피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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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
이지?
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